안녕하세요. 오늘은 양방향 시소채비 찌맞춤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이거 한 줄만 먼저 기억해주세요. 바늘 달고 한목 찌맞춤, 세목 또는 네목 낚시. 쉽게 말해서 한목 찌맞춤, 세목, 네목 낚시 이렇게만 기억해주시면 끝입니다. 천천히 따라오세요. 첫 번째, 채비와 시소찌 세팅. 목줄에 오링, 바늘까지 모두 끼운 양방향 시소채비를 준비해주세요. 요렇게요. 그리고 시소찌도 함께 준비합니다. 원줄에 찌를 세팅하는 것은 기존 채비에 하시던 방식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한목 찌맞춤. 한목 찌맞춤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시소채비 기둥 부분에 편납을 감아주시고 시소채비 상단에 찌맞춤용 오링을 가감하시면서 무게를 조절하면 됩니다. 편납을 감아서 던져보겠습니다. 두 목이 나왔습니다. 한 목에 맞추기 위해서 채비를 좀 더 무겁게 해줘야 합니다. 채비에 찌맞춤용 오링을 더 추가하겠습니다. 반대로 찌가 물에 잠겼다면 편납이나 오링 무게를 덜어내주세요. 한 목이 나오도록 찌맞춤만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던져볼게요. 한 목이 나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한 목이 나왔습니다. 한 목이 나왔다는 건 바늘이 수중에 떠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찌맞춤은 끝났습니다. 세 번째, 세목 또는 네목 수심을 찾아서 낚시. 자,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낚시할 지점의 수심을 찾아서 낚시를 해야 하는데요. 원줄에 세팅한 시소찌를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서 찌가 세목 또는 네목이 나오는 수심을 찾아주세요. 세목이나 네목이 나왔다는 것은 채비의 바늘과 오링 한두 개가 바닥에 닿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거는 세 목 나왔을 때 요 오링이 여기 바닥에 딱 닿은 거고, 저기 찌를 네 목 나오게 하려면은 네, 요렇게 네 목이 되려면 요렇게 세 개가 링이 요렇게 바닥에 닿는 거야. 요게 네 목이 나올 때 찌를 들어 올려서 네 목이 노출되면 물속에서 요렇게 안착이 되는 상태지.
이제 이 상태에서 낚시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챔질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꿀팁 드리겠습니다. 양방향 시소채비는 까칠한 입질에도 찌 표현이 잘 들어옵니다. 따라서 작은 찌 표현이더라도 움직이는 도중에 꼭 챔질을 해주세요. 기존에 낚시하시던 것보다 더 빨리 챔질하시는 것을 연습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찌맞춤법 다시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바늘까지 단 양방향 시소채비와 시소찌로 한목 찌맞춤을 먼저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세목 또는 네목 수심을 찾아서 낚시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